네, 아, 우리 10대 친구들의 고민을 들어주는 우리 안나분식. 제목은요? 10대 커플 남친이 반한 이유. 오. <laughs> 저도 10대 때, 그때가 첫 남자친구가 17살 때, 그때 첫 키스를 했죠. <laughs> 키스 정도는 괜찮잖아. <laughs> 내가 수학 이과 탑인데요. 가로 열고 레알 어디 가서 당당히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수학은 자신 있음. 여튼 남친이 나랑 별로 안 친했을 때 내 짝이었단 말이야. 그래 반말이구나. <laughs> 그래 언니 편하게 생각해. 그때가 시험 기간이어서 남친이 나한테 모르는 거 물어봤었는데 내가 망설임 없이 문제집 위에 풀이 과정 깔끔하게 쓰면서 바로 답 도출해낸 거에 반했대. 크크크크. 도출 어려운 단어. 똑똑해. 그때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바람 때문에 내 바디 미스트 향도 맡아주고. 와, 요즘 10대들은 바디 미스트를 뿌려? 야, 진짜 대단하다. 나는 지금 나도 안 뿌리는데. 머리카락도 살짝 날리고. 나는 또 그 상황에서 아무렇지 않게 문제 풀고 조곤조곤 설명해 주는 게 그게 너무 예뻐 보여서 그때부터 좋아했대요. <laughs> 이런 느낌인가? 확 바람 부는데. 2는 2, 2는 4, 2, 3은 6이야. <laughs> 아, 진짜 너무 귀엽지 않냐? 크크크크. 저는 지금 남자친구한테 심쿵했던 적이, 저는 이제 그 굉장히 순진한 그런 친구였고, 그 남자친구는 좀 이렇게 장난꾸러기라고 해야 되나요? 근데 이 친구가 자꾸 저한테 말을 걸길래 나한테 뭐 관심 있니? 그랬더니 응? 없진 않지? 이러는 거예요. 갑자기 심장이 <laughs> 제가 금사빠예요. 내 심장! <laughs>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. 어떠세요? 여러분들은 어떤 거에 좀 반하나? 초등학교 때나 중학교 때 이럴 때는 진짜 똑똑한 친구들이 좋았던 것 같아요. 공부 잘하고 반장들, 축구 잘하는 친구, 예, 까무잡잡해가지고 왜 운동 잘하는 친구들 있잖아요. 그런 친구들이 인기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. 예. 아, 그럼 17살짜리 그 처음 사귀었던 그 친구 같은 경우는 I love school이라고 있어요. 여러분들은 모를 거예요. 그런 그 커뮤니티가 있었어요. 인터넷에. 거기에 이제 들어가서 그 초등학교 동창회를 처음 이제 하게 된 거죠. 그때 당시에 이제 제가 쌍꺼풀 수술을 해가지고 예뻐졌어요. 처음 사귀었던 그 친구가 혹시 허안나 왔어? 허안나? 그런데 바로 옆에 있는데 날 못 알아보고 <laughs> 난데? 그랬더니 놀래더라고요. 쌍꺼풀 수술 하니까 되게 예뻐져가지고. 예, 그래서 그때 그 친구가 처음 사귀자고 했는데 막 연락을 하길래 저는 절대 나를 좋아하는지 몰랐지. 그래서 사귀자고 해가지고 깜짝 놀래가지고 잠깐만 기다려 하고 끊고선 다른 그 여자친구한테 전해서 야, 걔가 나보고 사귀자 해. 어떡하지? 그랬더니 사귀어봐! 그래서 알았어. 그냥 끊고 다시 전화해서 그래 사귀자.
<laughs> 그렇게 해서 고등학교 1학년 때 처음 남자친구가 생겼던, 예, 그런 기억이 나네요. 네. 근데 그 친구가 좀 잘생겼었어요. 잘생기고 키도 크고 얼굴도 하얗고. 그러니까 친구들이 난리가 난 거야. 안나 남자친구 잘생겼다고. 남자친구가 아깝다고. 기분이 너무 나쁜 거야. <laughs> 그래서 좀 폭식을 하고 살이 쪘죠. 살이 엄청 쪄가지고 그 후에는 남자를 만날 수 없었어요. <laughs> 몇 년 동안. 아, 참. 그때도 덩치가 컸어요.